비주얼이 <laughs> 나 지금 처음 봤네, 비주얼.
<laughs>
나 그때 만드는 거 못 봤거든, 솔직히 오빠. 아, 비주얼이 <laughs>
비주얼이 그렇게
네, 썩 좋진 않네요.
마음에 들진 않지?
예, 약간 좀 더리하네요. <laughs>
오늘 너의 요청으로.
아니, 근데 봐봐요. 나는 선입견이 있어, 칵테일에. 그지? 알죠? 가리는 게 많잖아요.
그치.
그래서 어딜 가든 저는 꼭 어떤 술을 마시죠?
뭐 너가 마셔보고 맛있다고 한 검증된 술만 마시지.
그죠? 예를 들면 기본적으로 한 잔은 먹고 들어가는 게 롱티 그렇게 마시잖아요.
마가리타라든지 롱티라든지.
그래서 그 바를 지속적으로 내가 갈지 안 갈지를 결정을 하는 게 저잖아요.
그치.
근데 어쨌든 오빠가 사장님이 영상을 지금 촬영을 하고 있다 보니 나조차도 칵테일에 대해서 아이 끔끔이! 나조차도 이것저것 많이 찾아보게 된단 말이죠. 사람인지라. 예전부터 궁금했었어. 그냥 궁금은 했는데 내가 먹어보고 싶진 않았어. 그 칵테일이. 뭔지 알 것 같아요? 혹시?
계란 들어간 거.
네. <laughs> 왜냐면은 나는 계란을 칵테일에? 술에? 아, 완전 비릴 것 같은데? 이런 생각이 너무 강하단 말이지.
맞아.
그런 칵테일 중에 근데 오빠가 괜찮은 것 같다는 칵테일이 있었잖아요.
엄밀히 따지면은 그 칵테일을 너한테 만들어주고 네가 너무 오빠 이거 너무 맛있다 했는데 뭐가 들어갔는지 물어봤을 때 내가 그 계란 들어갔을 때 너가 되게 놀랬잖아.
이거 진짜 대박 칠 거라고 막. 진짜 기겁했잖아. 나는 거기 계란 들어갔을 거라고 상상을 못했어. 왜 계란의 그 향조차도 느껴지지 않았었거든. 그래서 오늘 그거를 우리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께 좀 소개를 해드리면 어떨까 싶어요.
일단 모든 재료가 다 있지가 않아. 거기에 필요한 재료가 두 가지가 더 있는데 그게 내가 지금 구할 수가 없거든. 그래서 그거를 빼고 만들어줬는데도 넌 너무 맛있다 그러길래
뭔데요, 그러면?
하나는 오렌지 플라워 워터라고 잘 아시는 바텐더 분한테 설명을 들었을 때 아마존에서만 구입을 할 수 있대.
아, 네. 네, 알고 있습니다.
근데 내가 알다시피 나 해외 직구를 되게 무서워하잖아.
예.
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모르고. 그래서 아마존을 이용을 잘 못하고, 그다음에 또 바닐라 extract라고 그런 무슨 엑기스 같은 그런 게 있어. 바닐라. 근데 그게 있고 없고의 차이가 엄청 크대.
그러면 그 두 가지가 빠졌는데도 이렇게 맛있다는 거네요.
그치. 그 두 가지가 들어가면 더 맛있는 거지.
와, 씨.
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미완성 칵테일인데 너가 너무 맛있다고 해서 지금 영상을 남기는 거니까.
칵테일임에도 불구하고 맛있다는 거잖아요. 사장님, 근데 저만 맛있다는 게 아니라 저 말고도 일반 고객님께서 두 번이나 더 이거를 맛을 보고 너무 극찬을 하셨어요.
맞아.
그러면 이 칵테일은 진짜 만약에 두 가지가 안 구해지더라도 그냥 이렇게 판매가 되더라도 너무 괜찮은 술이라는 거죠.
근데 이제 이 두 개가 빠져있기 때문에 만약에 손님한테 이 칵테일을 소개를 할 때 미완성된 칵테일이다 라고 해야지.
그죠? 그거를 언급은 하긴 하셔야죠. 네.
근데 일단 만들기가 너무 힘들어. 그래서 이걸 진짜 하기 싫었는데
진짜 너무 웃겼어요. 아니 나는 진짜 세상에 어깨 아프다면서 진짜 팔 빠질 때까지 그렇게 쉐이킹하는 거 처음 봐요. 아니죠. 아, 처음 보는 게 아니라 오랜만에 보는 거죠.
진짜 힘들어. 진짜 힘든데 아무튼 만들어 줄게요. 뭐냐면
아, 너무 설레. 진짜 그 맛이 그 입에 생각이 나거든?
일단 하이볼 잔. 이게 다 뭐냐면은 shaking을 두 번을 해야 돼. <laughs> 두 번 shaking을 해야 되는데 이 칵테일의 이름은 이제 라모스 진 피즈라는 칵테일이고, 진 피즈라는 칵테일을 라모스라는 사람이 이제 자기만의 스타일로 아예 새롭게 만든 거지.
아, 아무도 못 따라하게 만들었나 봐.
자, 필요한 재료는 이렇게입니다. 진 베이스, 그리고 생라임, 생레몬, 그리고 sugarcane 시럽, 심플 시럽, 설탕 시럽, 그 다음에 휘핑크림, 이 생크림인데 이게 크림이 라이트 크림이 있고 헤비 크림이 있어. 그러니까 헤비크림은 조지방이 뭐 몇 프로 이상이 돼야 되는데 30%인가 넘으면 되는데 35%짜리 맞나?
몰라.
아무튼 35.5%짜리네요. 크림이랑 계란, 흰자, 그리고 소다워터 이렇게 필요합니다. 되게 많이 필요한데 자, 한번 가볼게요. <laughs> 잘 찍어야 돼.
저 자꾸 딸꾹질을 하는데 잠시만요. 저 물 좀 마실게요.
하면 돼.
찍고 있어요.
예.
엄마 여보세요?
라임이 좀 실하지가 못하네.
오빠, 맞아요.
<laughs> 라임이 실하지가 못해? 맞대? 원래 반 개 짜면은 한 15ml 나오는데 하나 짜서 15ml 나왔어.
아우, 이놈의 깍지를 그냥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이거 크림 어때요?
좋은 것 같아.
좋아요? 비싸요, 이거. 제가 10,000원이나 주고 사왔어요. 대박 비싸죠? 비주얼이 <laughs> 나 지금 처음 봤네, 비주얼.
<laughs>
나 그때 만드는 거 못 봤거든, 솔직히 오빠. 아, 비주얼이 <laughs>
비주얼이 그렇게
네, 썩 좋진 않네요.
마음에 들진 않지?
예, 약간 좀 더리하네요. <laughs>
Dirty 마티니 좋아하니까. 아니, 먹으려고 하는 거야?
아무 맛도 안 나.
그래?
그거를 그렇게 해서 어떻게 분리를 해? 아, 수작업으로. 오빠 내가 그거 사줬잖아.
그거 잘 안 되더라고.
왜 잘한대?
잘 안 돼.
도구인데. 아, 진짜.
<laughs>
<laughs> 내가 이런 걸 먹었구나.
자, 재료는 다 넣고 이제 이거를 얼음 없이 <laughs> shaking을 해야 되는데, 한 3분 정도 세게 shaking을 하면 돼요. 자, 초 한번 재주실래요?
잠시만요.
구독과 좋아요
눌러주세요. <laughs> 아, 징그러워.